은영이가 머리를 빗고 있는데 그렇게 가버리고
왜 이래?
나를 피하는 것 같은데?
침실에서
여보야.
하지 마.
일어나서는
앞으로 우리 각방 쓰자.
내가 뭐 잘못했어? 아님 바람피냐?
맘대로 생각하던가.
그렇게 나가버리고
내 아내는 이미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.
그리고 다음날
응, 그래. 이따 보자.
동생네 부부가 집으로 오는데 은영이는 밥을 차리는데
형 나왔어.
형님, 혼자 고생하셨네요. 빨리 같이 앉아서 좀 드세요.
아니, 나는 또 나가야 해서 먼저 먹어요.
아니, 그게 무슨 뜻이야? 어디 나가려고 하는데? 진짜 바람났냐? 애들 와서 밥 같이 먹는데 또 나가서 뭘 하겠다는 거야?
형, 말이 좀 심하잖아.
그렇게 은영은 나가버리고
오빠 이것도 먹어봐.
이게 부부지. 네 형수는 진짜 답이 안 나온다. 아이 낳고 나서 아내다운 모습이 어디 있냐?
아내는 원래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데요? 남편이 먼저 잘해야 아내도 잘하지 않을까요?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. 형님한테 잘한 게 있나 못한 게 있나?
남자는 회상해보는데
아가, 울지 마. 오빠 왔어?
남편이 집 상태를 보더니
왜 청소 안 해?
아, 그거 오빠가 좀 치워줘. 애기가 오늘 계속 울기만 하고 도무지 달래지지가 않아.
나도 오늘 하루 종일 바빴어. 아직 앉지도 못했어. 일하고 왔는데 정리도 하라고 하냐?
나도 애기 보느라 하루 종일 피곤했어. 그리고 내일 분유 몇 통 더 사와.
어제 한 통 사다 줬잖아.
어제 분유 다른 거 잘못 샀더라. 꼭 잘 보고 사야 해.
그냥 그것도 네가 사. 네가 잘하니까 네가 직접 사면 되잖아.
그렇게 남편이 가버리고 또 다른 어떤 날
자기야.
왜 이래? 뭐 하는 거야? 나 하루 종일 피곤해서 생각 없어.
아니, 왜 매일 밤마다 이래? 우리 정상적인 부부 맞냐? 낮에는 밖에서 상사 눈치 보고 집에 와서도 와이프 눈치를 봐야 해. 이리 와봐. 우리 부부잖아.
진짜 제발 좀 귀찮게 하지 마.
애기가 깨서 울어버리고
봐봐. 꼭 너 때문에 싸워서 애까지 울잖아. 가서 얼른 재워.
은영이는 애를 재우고 남편은 폰을 보는데
오빠, 아침에 급하게 나오느라 고데기 안 뽑은 것 같아.
걱정 마, 내가 뽑았어. 얼른 먹어.
그럼 세탁기 안에 있는 옷은?
빨래도 했고 다 널어놨어요. 걱정 마, 그냥 밥 먹어요. 형, 이 집은 두 사람이 사는 집이니까 집안일도 두 사람이 하는 거야.
다 됐어? 매번 나갈 때마다 늦냐 너는?
금방 할게. 아이 기저귀랑 물티슈랑 먹는 거 마시는 거 다 챙겨야 해서 가는 길에 먹을 거랑 물이랑 휴지는 챙겼어.
뭘 그렇게까지 챙겨. 가는 길에 대충 사면 되잖아. 빨리 좀 해. 애들 아래에서 기다리는 것 같아.
알았어, 빨리 할게.
미리미리 준비해두면 걱정 없잖아. 짐이 왜 이리 많아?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 게 맞아?
형수님, 제가 도와드릴게요.
고마워요.
형, 트렁크 열개 차키 좀.
남자는 은영이를 쳐다보는데 은영이는 찾기 시작하고 키가 없자 다시 남편을 쳐다보는데.
설마 안 가져온 거 아니지? 쓸데없는 건 이렇게 많이 들고 차키는 안 챙겼네. 보면 어쩔 건데 빨리 가서 가져와.
아, 큰일이다. 나도 멀미약을 안 챙겼어.
내가 챙겼어. 걱정하지 마.
뭐해? 다시 가서 가져와.
우리 여자들한테는 남편의 따뜻함과 믿을 수 있는 신뢰가 생겨야 사랑이 생겨.
혼자서 모든 집안일을 다 떠안았는데 상대는 전혀 이해해 주지 않으면 결국 포기하게 되는 거야.